안녕하십니까. 예보관 박영년입니다. 현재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으나 남부지방은 구름 많고 제주도는 대체로 흐린 가운데 전국에 박무 또는 연무가 낀 곳이 많습니다. 오늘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으나 제주도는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는 대체로 맑겠으나 충청 남북도와 남부지방은 구름 많겠고 제주도는 흐리겠습니다. 내일 낮 시간에 대한 지상 예상 일기도입니다. 내일은 남해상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으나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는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충청 이남 지방은 대체로 흐리고 새벽에 제주도부터 비가 시작되어 낮에는 남부지방으로 점차 확대되겠고 충청 남북도 남부는 밤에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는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특히 제주도에는 내일 많은 비가 오는 곳이 있겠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낮 시간에 대한 상세 바람장입니다. 당분간 평년보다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는 가운데 일부 내륙지방에서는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복사냉각과 일사가열에 의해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에 대한 시정 예상도입니다. 오늘과 내일 박무나 안개가 끼는 곳이 많겠고 내일 아침에 서해안과 일부 내륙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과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18시에 대한 해상풍과 파고 예상도입니다. 오늘과 내일 서해상과 남해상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남해상과 제주도 전해상에는 바람이 점차 강하게 불면서 물결이 매우 높게 일어 오전에는 제주도 남쪽 먼바다, 오후에는 남해 먼바다와 제주도 앞바다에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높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